잠만. Hello, I am 깡이지. 오늘은
뭐지, 약간 고양이 같아가지고 그 캐릭터가 약간 고양이 같아가지고 그 마, 하늘님이 이제 유령도 넣어봤고 유령인데
Hello, I am
네.
고양이 귀걸이도 넣어봤고 어떠신가요?
깡.
이제 고양이처럼 이제
아, 저 제 컨셉이 아, 전에 살짝 바뀌었어요.
아, 이게 캐릭터가 아니에요?
원래는 마계 유령이었는데 지금은.
그냥 전체 화공 해야 돼? 윈도우 캡처? 전체? 그냥 전체로 가. 뻥이야. 마지막 전체는 못 참는데. 나 전체를 못 참. 전체는 못 참아. 예.
도방이다.
아, 어, 진짜요?
<laughs> 네.
제가 진짜 방송 중? 어?
아, 한번 한번 와봐요. 어, 치지직 호시나 한번 와봐요 그냥.
어, 잠깐만.
어? 어, 어,
<laughs>
음,
으, 음.
잠깐만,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잠깐만. 아무튼 이제 장난 전화를 걸어봤거든요. 일단 할 게 없어가지고.
이 사람.
<laughs> 지금 장난 전화를. 아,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신가? 아, 왜요? 이, 이분 뭐, 뭐 저작권 걸리는 거 없는데 뭐.
나요. 나라고. 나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?
아, 예, 뭐 반응 좋 나요. 아,
아니, 잠깐만, 이매진님?
<laughs> 원래 방송하는 사람이에요.
어, 잠깐만, 이게, 이,
어, 뭐야, 끝났다.
아침.
어, 어, 어,
잠깐만, 로블록스 안 보여요. 잠깐만, 공식 경보.
왜, 왜 버퍼링 걸리셨어, 이 사람.
진짜 왜 방송 중이시지?
왜 버퍼링 걸리셨어?
어,
아, 아무튼, 아, 각 잘 뽑아주, 아, 너무 감사드려요.
아,
아, 덕분에 각 잘 뽑을 수 있어요.
원래, 원래 있던 거, 원래 있던 거.
박스형.
아, 원래 좀, 좀 당황을 많이 하시나?
지내서 됐죠. 어, 갑자기, 어, 방송 중인 건 몰랐고,
어쩔 수 없다.
아, <laughs> 하긴 근데 제가 방송할 때랑 텐션이 다르지가 않죠?
몰라가지고요. 어,
평소랑 똑같죠, 제가 원래.
네, 네.
<laughs> 그래가지고, 그,
님 방송할 때랑 그냥 아예 똑같아가지고.
아, 정도로 티가 안 나요.
어쩔 수 없어. 이대로 하는 수밖에.
원래는 제가 아는 사람들 방송하면은 이제 약간 좀 뭔가 모습이 바뀌긴 하거든요. 이회지? <laughs> 아, 이회지네, 진짜.
어쩔 수 없군.
아,
<laughs>
내 소리는 들어야 되잖아, 내 목소리.
아무튼,
아니, 이게 왜 진짜냐고, 당신.
그래서
<laughs> 아무튼, 감사드리고요.
잉
이제, 아, 각 잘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우, 진짜 너무 반응이 찰지신데?
등장.
아니, 이게 왜 진짜냐고요, 그러니까.
아니, 뭐 진짜일 수도 있죠.
갑자기, 아니, 아니, 아, 고양이 소리나 내드릴까요? 기왕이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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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, 해줘, 해줘.
<laughs>
아, 마, 리.
아, 아, 아무튼 감사드립니다. 아, 진짜 반응이 너무 찰져가지고.
도대체 왜 저러는 건지 이해가 안 가지만 난
예,
예, 이제 끊으세요.
예, 진짜.
<laughs>
예?
예? 아, 뭐, 뭐 더 얘기하실래요, 그러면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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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송가 뽑아먹는, 저, 어, 좋죠?
삐
어, 아무튼, 어, 다른 사람한테 장난 전화를 좀 해야 되는데.
어, 다음 추천해드릴까요?
아, 네네.
다음에 그, 그 지게, 지게, 무지개 언니.
아, 무지개님, 그, 그 누나 근데 아까 내가 연락했던데 안 받, 안 받던데.
무지개 언니.
짜갈.
어, 그러면은, 그러면은, 그, 유월이라는 사람이 있고, 그 사람 반응 뽑아먹어도 재밌을 듯.
오, 나쁘지 않아. <laughs>
어, 그분한테 전화 걸어볼게. 그분 받을 듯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은 무지개 누나한테도 한 번 더 전화는 해볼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안 되면은 유월고.
맨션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아니, 감사, 아니, 감사드리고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녕히 가세요. 예.
오케이, 아니, 오케이, 안녕히 계세요.
호호호 아,
무지개 누나 들어와. 이 누나 근데 지금 게임 중이라.
호호.
<laughs>
아, 여기 아니었어?
누나, 누나, 안 받아.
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.
이제, 아니, 음.
나는 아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구나.
어이, 끊었어, 이 싹? 아유, 끊었어?
나는 장난 전화를 해볼 것에.
어, 진짜 저거 참. 뭐야. 아, 왜요?
왜, 왜 계속 장난 전화?
아, 그게, 그, 할 게 없어가지고. <laughs>
그래서 말하러 왔음.
아, 그래요?
아, 장난 전화 하지 마세요.
아, 이렇게 게임 중이지, 게임.
누나가, 누나가 하지 말라는데.
아, 그래요? 아, 게임 중이세요, 그러면?
아, 누나 그런 거 싫어한대, 장난 전화하는 거.
어,
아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알겠어.
물론이죠. 아
간다.
네.
맞다, 나 돈이 없구나.
안녕. 아유, 그거 직접 말해주지, 그거 참.
이런.
그러면은, 다른 사람한테 한번, 온라인인 사람한테부터 장난, <laughs> 장난 전화를 좀.
음.
아니, 이분은 지금 뭐 하고 있으려나?
에헤헤. 어디 봤어? 간만에 배워 한번 해보자.
안 받는다! 안 받는다!
뭐야, 나 말하는 거야?
망했다.
나 아닌데?
오이씨, 좆됐다. 안 돼. 안 받는다. 음, 그러면은,
하늘님한테 전, 잔,
이분 받으시려나? 한번 맨션에서 불러보자. 계세요.
어, 오프라인이시긴 한데 혹시 몰라 받으실 수도 있어.
에, 변, 친.
오, 계세요?
아,
어, 에,
아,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.
전화,
이거 변조할 말이 않아.
전화 받아주세요.
아, 아, 아,
아,
아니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, 이, 이. 이렇게 해야지. 어. <laughs> 현타와.
전화하지 말라네.
오히히, 오줌발.
그럴 수도 있지. 아, 저, 아, 그러면, 아, 누구한테 장난 전화를 좀, 아,
잠만.
딱히 할 대상이 없다.
나 시간 없다, 잠만. 나는 시간 없다. 잠만. 아,
나,
아,
아, 딱히 할 대상이 없네, 씨. 아유.
거기,
정 안 되면은, 정 안 되면 다시 하루님한테 전화를 걸어야겠구만.
어, 거기 어린이집인가요?
나는 말동무가 필요하다.
야. 음.
어, 끝났다, 이것도. 잠깐 전화됨.
아찌라, 나는 시간 없는데.
오케이.
나는 시간 없는데. 어떡하냐.
어, 뭐야, 이분 나 친추 받아주셨다.
어,
연전에 장난 전화! 나도 시간 없는데 어떡하냐. 아이고, 그렇군요.
아, 거기 어린이집인가요?
아이, 안녕하세요.
그, 한 사람한테 전화 간다고 그 스포가 왔어요.
아이, 그 참 누구길래 그지. 아유, 진짜. 아유, 진짜 눈치 없게 이거 참. 으.
지금 방송 중이라며요.
아니, 그걸 누가 흘렸어. 어떤 놈이 흘렸어. 어떤 새끼야. 아이, 예.
여기 지금 월란 씨랑 아르아랑 다 있어, 다 있어, 여기 다 있어.
아, 진짜요? 어, 진짜?
<laughs> 여기 겐지 서버 만든 것이 다 있어, 이 사람아.
어, 뭐. 어, 그래요? 아, 아, 그래서, 아, 그래서,
지금 아르아랑 월란 씨가 지금 자기한테 전화 오면 그런 거 하지 말라고 <laughs> 전화, 어, 말한대잖아.
아,
어, 그, 아, 그래요? 아, 아 하긴, 그, 어떻게 알았나 했어.
아, 지, 시간 없는데 어떡하냐?
누나한테 전화 걸어봤는데 안 받아가지고.
아니, 전화 한 명씩 온다고 지금 소식 인사해요, 그냥.
<laughs> 지금 누나한테 전화했는데 어떤지 누나한테 전화했었는데 아름님이 저 아름님이 말하셨다.
끝내. 끝내. 빨리 좀 끝내. 아, 빨리 좀 끝내.
아 근데 뭐 재밌는 걸 어떡합니까 그래도 엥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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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뭐 이게 방송 주제가 됩니까?
아니 주제가 될 수도 있죠 뭐.
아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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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허. 아무튼 뭐 에. 그럼 거기 하루님도 있어요?
이따가 갔어요.
아 그래요? 아, 아 그렇군.
잠깐만. 미친.
아 그렇군. 그렇군.
일 분밖에 안 남았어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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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미친.
아니, 없다, 없다, 없다.
아닌가?
뭐야?
여덟 시간 오십칠 분.
뭐야? 아니 있었는데 없었습니다도 아니고 이게 뭐야?
아, 삼 분 남았네. 이런 제게. 잠깐만.
네, 이제 어 꺼야겠다. 나 슬슬 졸린데.
안
아홉 시 되면 꺼야겠구만.
어,
돼.
아무튼 팔로우 좀
아, 안 돼.
어쨌든 간에 그,
눌러주십시오.
잠깐만.
입 조심하세요. <laughs> 요즘 최근 아주 그냥 금방 터져요.
아이, 아이고, 아유. 아, 장난 좀 하면 안 되겠다, 앞으로 저 사람들한테. 하면 안 되겠다. 에휴, 씨, 아유, 그 참.
제발.
어, 일단 가요.
아무튼 뭐, 아, 안녕히 가세요.
저.
간다.
반응 차지구만.
아, 이 분 남았어.
아니, 아홉 시 꺼야겠네요, 그러면.
에라, 모르겠다.
아이고, 아, 모르겠다.
나도, 나도 장난문 전화해버려.
나도 장난 전화 해버려, 얘. 이게 무슨. 아, 노래 좋다, 근데.
댐! 댐. 아, 에.
아, 곧 아홉 시네.
안녕하세요. 에. 뭐요? 그래도 뭐. 댐! Hello. 브레드 밥이에요? 아, 진짜 일 분이다.
아, 뭔가 할 것도 생각나니까 참 기분이 좋긴 하네요.
안 걸어졌어. 아, 아, 걸어졌네.
아니, 진짜로 전화 걸었어 이 사람. 아유, 안녕하세요.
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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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.
아유, 안녕하세요. 왜 그러세요? 왜, 왜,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왜, 왜 그러세요?
브레이 빠져요?
왜, 왜 그래 왜 그래.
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장난 전화를 한 사람입니다.
아유, 안녕하세요. 어, 아홉 시다. 이제 가야겠다. 안녕.
에, 바이, 나도 가야 돼.
예. 방송국을 좀 어차피 아홉 시에 가야했어요. 아하. 방송국 방송국 방송국. 아우씨, 깜짝이야. 어휴, 광고 씨.
어, 예, 님들 즐거웠습니다. 예, 마지막 방송 잘 지켜는 못 봤, 봤지만 여러분들이 예, 예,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. 아무튼 이 편집을 할 때는 얍독세 많이 사랑해주세요.